좀 느낌이 뭐냐면은 음 우리는 놀러 왔는데 네가 여기 사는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 아침 먹으러 왔어. 아, 그래 금방 나갈게. 그리고 온 사람 같아. 네, 오뎅이다. 니들이 좋아하는 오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한데? 네, 음, 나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나는 아기 동물이야. 음, 짜 너무 맛있다. 음. 야 잡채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엄이너 오이 먹어봤어? 어? 너무 맛있는데? 와 완전 내 스타일 와, 진짜 네. 여기 반찬이 너무 맛있네요 반찬 더 드려요? 네 <laughs> 어떤 거더 드릴까요? 잡채, 잡채랑 요거 좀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반찬이 <laughs> 네. 아빠 잘했지? 그거는... It's a um, liver... 그게 순대잖아. It's a different type of 순대... 음... 간... liver... 아, 드디어 순대코기 나왔다. 자, 내용도 한번 볼까? <laughs>

이제 되게 희한하게 생겼 It looks like looks like like Mars, d o e s n t it? 아, 봐 봐. 정말. 드라마는 또봐 주시고요. 네. 35화 1일이에요. 네. Mars 만약에 Mars 같은 거, 영화를 찍는다면 이런 데서 찍지 않을까 싶다. Is this what you want now? Feels like you're looking for it's not getting too much Alloy on right, yeah. Whoa. She's the worth taking. Trunk. Who well, actually it would look nothing like an elephant? Yeah, yeah that's a it. Ah, that's a trunk. 아마 너무 멀, 멀어서 안 들리는 것 같아요